피부 노화가 한참 진행되고 있는 40대고요. 30대 때보다 오히려 지금 피부가 훨씬 더 좋아졌어요. 쫀쫀한 느낌이 들어요. 이렇게 바르고 주무시면 다음날 얼굴이 반짝반짝하고 얼굴 톤이 달라져 있어요. 얘는 밤에 꼭 챙겨 바르는 편이에요. 이렇게 하는 건가요? 요거 이렇게 흐르는 거. 이 두 가지가 정말 중요한 거라서 어떤 제품을 쓰던 간에 이건 꼭 지키려고 해요. 안녕하세요. 미백언니예요. 오늘은 스킨케어 루틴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해요. 저는 피부 노화가 한참 진행되고 있는 40대고요. 기본적으로 엄청 건조한데 속건조까지 있는 편이에요. 피부가 일단 굉장히 얇고 예민해요. 여기 보면 그 실핏줄이 보일 정도로 굉장히 얇은 편이거든요. 그래서 잠깐 신경을 덜 쓰면 바로 잔주름이 생겨버리는 그런 피부예요. 근데 제가 몇 달 전부터 스킨케어 습관을 바꾸고 나서 30대 때보다 오히려 지금 피부가 훨씬 더 좋아졌어요. 다른 영상 댓글로 기초 제품 어떤 거 쓰는지, 스킨케어 루틴이 어떻게 되는지 물어보시는 분들이 꽤 계셨어요. 저는 따로 뷰티 디바이스 이런 걸 쓰는 편도 아니고 딱히 특별하다 이런 게 없어서 그동안 영상을 안 찍고 있었는데 오히려 그게 더 현실적이고 좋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실제로 사용하는 제품들로 직접 발라보면서 나이트 스킨케어 루틴을 보여드릴게요. 잠깐! 그 전에 제가 스킨케어를 할 때 지키는 원칙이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묽은 것부터 점성이 있는 순서대로 바르기. 그리고 두 번째는 제품을 바르고 나서 충분히 흡수가 될 수 있게 조금만 기다려주기. 이 두 가지가 정말 중요한 거라서 어떤 제품을 쓰던 간에 이건 꼭 지키려고 해요. 자, 그럼 나이트 스킨케어 바로 시작할게요. 첫 번째는 세안이에요. 스킨케어에서 가장 중요한 건데 귀찮다고 세안을 대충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메이크업을 했든 안 했든 선크림만 발랐든 상관없이 저녁에 집에 오면 저는 무조건 이중 세안으로 해요. 1차는 클렌징 로션으로 부드럽게 메이크업을 녹여내고요. 2차는 약산성 클렌징 폼으로 잔여물을 깨끗하게 닦아줘요. 그리고 세안 후에 수건으로 물기를 닦는데 이걸 너무 막 이렇게 닦으면 눈가 아래 주름이 생기더라고요. 이 부분이 피부가 제일 얇은 부위거든요. 그만큼 주름이 쉽게 생기니까 절대 그렇게 박박 문지르시면 안 돼요.
물기만 가볍게 제거되도록 이렇게 살짝 눌러서 물을 흡수시켜주세요. 제가 이 영상 찍으려고 방금 세수를 막 하고 왔거든요. 그래서 지금 엄청 당기고 있어요. 저는 바로 수분 미스트를 뿌려줄게요. 세안하고 물기를 흡수시키자마자 엄청 당기는 편이라서 화장대까지 가는 그 순간에도 건조함이 엄청 느껴져요. 잠깐이라도 지체하면 바로 잔주름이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미스트를 충분히 그리고 목까지 뿌려주세요. 제가 쓰는 이거는 다이소에서 산 건데 가격 대비 괜찮은 것 같아요. 일단 가격이 착하니까 부담 없이 좀 뿌릴 수도 있고요. 다이소에서 파는 식물원 미스트예요. 그리고 나서 바로 비타민C 세럼을 발라줘요. 비타민C는 항산화 작용과 미백에 특히 좋은데요. 아까 세안할 때 제가 약산성 세안제 쓴다고 했잖아요. 우리 피부가 약산성일 때 그때 이 비타민C가 특히 잘 흡수가 돼요. 그래서 세안하자마자 바로 첫 단계에서 발라주시는 게 좋아요. 제가 오늘 쓰는 건 이 셀퓨전씨이고요. 예전에 올리브영에서 세일할 때 사놨던 건데 괜찮은 것 같아요. 엊그제까지 이거 말고 다른 거 썼었거든요. 근데 그거 다 써서 이번에 새로 뜯었어요. 요즘 비타민C 세럼 종류도 많고 제형도 조금씩 차이가 있는데 저는 일단 세안하자마자 바로 바르는 편이라 묽거나 너무 점성이 강하지 않은 걸로 바르는 편이에요. 처음부터 너무 끈적이거나 하면 그 다음 단계에서 얼굴에 뭘 바르기가 좀 부담스럽더라고요. 그래서 물처럼 흐르는 제형이거나 묽은 편인 그런 제형을 쓰고 있고, 이걸 한번 바르고 나서 이렇게 두드리면서 흡수시켰다가 다시 한번 더 발라주고 있어요. 셀퓨전씨 비타민C 세럼은 물처럼 아주 묽은 편은 아니에요. 그래도 이렇게 흐르는 물 같은 제형은 아닌데 충분히 이렇게 묽은 제형이라서 얼굴에 바로 발라주시면 좋아요. 비타민C 세럼은 밤에만 쓰는 걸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사실 밤, 아침 둘 다 쓰면 더 좋거든요. 근데 아침에 쓰면 아무래도 밤보다는 효과가 조금 떨어질 뿐이지 아주 효과가 없는 건 아니에요. 이렇게 한번 발라서 좀 흡수가 됐어요. 그때 다시 한번 더 발라줘요. 적당량을 짜서 그리고 먹는 비타민C도 꼭 챙겨서 드셔야 되는 거 아시죠? 이게 우리가 비타민C 세럼을 바른다고 피부 안쪽까지 다 들어가거나 하진 않거든요. 그래서 뭐 피부 표피 부분을 바르는 화장품으로 채우고 피부 안쪽은 우리가 먹는 비타민C 이런 영양제로 채워주시는 게 좋아요. 자, 이렇게 비타민C 세럼을 발랐고요. 그 다음으로 바르는 건 비타민 B 나이아신아마이드 에센스를 발라줄 거예요. 나이아신아마이드는 기미 잡티 개선에 굉장히 좋고요. 안티에이징에도 특히 좋아요. 제가 쓰는 건 요거 이렇게 하는 건가요? 요거 스킨 스탠다드의 30%짜리 나이아신아마이드인데요. 이게 약간 고함량이라서 얼굴에 직접 바르지는 않고 수분 로션이나 재생크림이랑 섞어서 발라요. 비타민 B는 미백이랑 피부 진정에 효과가 있어서 얘는 밤에 꼭 챙겨 바르는 편이에요. 너무 꾸덕하지 않은 수분 로션에 이거를 펌핑 저는 한 2번 정도 해요. 이렇게 섞어서 얼굴에 발라주는 거예요. 집에 재생크림 쓰시는 게 있으시면 걔랑 섞어서 발라주셔도 좋고요. 이런 재생크림 있으시면 얘랑 같이 발라도 돼요. 저는 겔 타입으로 된 게 있어서 얘랑 섞어서 한번 같이 발라볼게요. 주름에도 좋기 때문에 목에 꼼꼼히 챙겨서 발라주시면 좋아요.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듯이 우리 얼굴은 여기까지가 아니고 요 목, 요 쇄골 있는 여기까지가 얼굴이라고 생각하고 모든 기초 제품이든 뭐든 여기까지는 다 발라주시는 게 좋아요. 여기까지만 발라도 사실 굉장히 좀 촉촉하고 쫀쫀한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수분크림을 발라줘요. 수분크림은 일단 양을 너무 많지 않게 적당히 얇게 코팅하듯이 발라주시면 돼요. 저는 요 피지오겔 거 쓰고 있는데 이거 거의 다 써서 하나 새로 사야 되겠네. 요게 스킨케어 마지막 단계에서 바르기에도 좀 좋고요. 이게 다른 로션 타입보다는 좀 묵직한 제형이라 아침보다는 밤에 바르시는 편이 특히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수분크림까지 바르고 주무시면 끝이에요. 다시 한번 순서를 정리해보면요. 세안하고 건조해지기 전에 얼른 미스트 한번 뿌려주고 바로 비타민C 세럼 바르고 비타민 B 나이아신아마이드랑 재생크림 또는 로션 같이 섞어서 바르고 수분크림으로 마무리. 이렇게 바르고 주무시면 다음날 얼굴이 반짝반짝하고 얼굴 톤이 달라져 있어요. 그리고 이런 스킨케어 루틴은 매일 똑같이 하진 않고요. 그날그날 피부 컨디션에 따라서 다르게 하는 편이에요. 오늘은 항산화 미백 케어, 다음 날은 탄력 주름 케어, 또 그 다음 날은 수분 보습 케어, 이런 식으로 돌아가면서 스킨케어를 하거든요. 제가 몇 달간 이렇게 나이트 스킨케어를 지속해 왔는데 얼굴이 환해졌다, 안색이 좋아졌다 이런 얘기를 진짜 많이 들었어요. 오늘은 이렇게 제가 하는 스킨케어 루틴에 대해 말씀드렸는데 어떠셨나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스킨케어 관련해서 궁금하신 내용 있으시면 아래 댓글로 알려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피부관리 꿀팁과 정보를 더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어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